로마서 5장 8절에서 바울은 한 사람의 죄로 인해 사망이 들어왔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죽음은 아담의 범죄로 인한 심판의 결과로 이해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모든 생명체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동물이나 식물의 죽음도 아담의 타락으로 인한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는 죽음이 존재하지 않았고 동물과 식물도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타락 이전에는 과연 동식물의 죽음이 없었을까요? 과학은 지구의 나이가 굉장히 오래됐다고 말합니다. 46억 년이라는 긴 역사 속에서 인간의 출현은 매우 최근의 일입니다. 과학이 밝혀낸 지구의 역사와 화석 증거들은 사람이 등장하기 전에 많은 생물들이 살았다가 죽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도 죽음은 존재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창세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타락 이전에도 죽음이 자연스럽게 존재했을 것으로 여겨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9절에는 하나님이 사람과 동물에게 풀을 먹을거리로 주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식물 역시도 생명체이므로 풀을 먹으라고 한 하나님의 명령은 식물이 죽을 수 있었던 존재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육식동물은 다른 동물을 잡아먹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는 많은 육식동물이 있었을 텐데 이들은 과연 어떻게 생존했을 것인가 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창세기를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일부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타락 이전에는 육식동물도 풀을 먹고 살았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정은 신학적으로도 과학적으로도 한계가 있습니다. 만약 동물의 죽음이 원죄로 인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도덕적 판단을 갖추지 못하고 직접적인 잘못도 없는 동물에게도 저주를 내렸다는 말이 됩니다. 타락으로 인해 도덕적 판단력이 없는 동물들을 아무런 기준 없이 어떤 동물은 육식동물이 되고 어떤 동물들은 갑작스레 매일 죽임을 경험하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사자가 타락 전에 풀을 먹는 존재였다면 풀을 먹기 위한 이빨 구조와 소화기관을 지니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한 후 사자는 갑작스럽게 날카로운 이빨을 지니게 되고 초식동물을 잡아먹게 되는 동물로 변했다는 해석은 부자연스럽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도 않은 내용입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 특히 욥기에 나타난 동물 세계의 묘사를 보면 이러한 야생성, 강한 동물의 특징은 저주의 결과가 아니라 오히려 창조의 영광입니다.
또 한 가지는 과학의 문제입니다. 오래된 화석들은 수많은 종이 태어나고 멸종했음을 보여줍니다. 타락 이전에 죽음이 없었다면 수십만 년 전 동물들의 죽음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생태계의 문제도 있습니다. 생태계는 피라미드 구조로 돼 있습니다. 초식동물은 풀을 먹고 육식동물은 다른 동물을 잡아먹습니다. 또한 그 동물들은 죽어서 식물의 영양분이 됩니다. 이는 생태계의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사실은 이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기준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운영되어지는 데에는 자연스러운 죽음은 어쩌면 창조 질서의 일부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것이 성경의 기록을 부정한다거나 기록과 반대되는 견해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제 질문이 떠오르지요. 왜냐하면 이사야서나 성경에 나와 있는 종말의 비전을 보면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노는 모습이 그려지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것은 성경이 종말적 비전으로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것이 원래 에덴으로의 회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사람을 그 창조 세계의 청지기자, 그래서 개발하는 존재로 두셨기 때문에 이 종말적 비전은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에 숨겨놓으셨던 모든 잠재력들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고, 물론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어떤 질적인 변화, 어떤 그 인간이 감히 해내지 못하는 변화가 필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이것이 회귀가 아니라 완성이다 라고 생각하는 성경 전체적인 이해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락 이전에는 죽음이 없었을 거라 생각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타락 이전에도 죽음이 존재했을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타락 이전에 죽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과거를 돌아가지 않는 이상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읽는 방식이 절대적인 해석이 아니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진리를 왜곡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다양한 신학적 관점과 해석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